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너무 뜨거운데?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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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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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뜨거. 너무 뜨겁네. 허브. 아, 오늘 날이 좋아하니까. 아유, 이거 켜져 있었네. 보자, 오늘 태양광 충전 얼마나 되나 볼까? 아, 어휴, 충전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저게 나무 때문에, 그늘 때문에 태양광 충전이 안 돼서 차라리 위치를 옮겼어요. 옮기니까 이제 충전이 잘 되겠죠? 충전 5A 되고 있어요. 5A. 결국은 이제 그늘져 가지고 충전이 안 되었던 거예요. 지붕 위에 태양광을 펼쳐놨어요. 이렇게 해서 충전하고 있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편의점에서 사온 도시락, 어저께 산 고로케 냉장고에 넣었었는데 이렇게 하고 김치 좀 있고 짭짜리. 아, 저기 오늘 이제 허브를 샀는데 허브 향이 너무 좋네. 아, 이거 잘 샀다. 오늘 이렇게 맛있게 식사를 해보겠습니다. 출발할게요.
예.
아, 오늘 바람이 많이 부네. 바람이 이렇게 부니까, 예, 오늘 바람이 서풍이거든요.
아, 이게 바람이, 예.
그래서 오늘은 이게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는 천천히 이제 바람을 등지고 내려오면 되겠네요. 사장님, 신발을 제가 이게 벗어놓을게요.
예.
조심히 놔두세요, 사장님.
예.
아우, 예, 예.
조심해요. 예. <laughs> 죽겠는데.
오, 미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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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
아, 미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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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
오, 이게.
미끄러, 미끄러.
예.
아, 바람도 많이 불고 그냥.
예.